안녕하세요. 증권사 출신 송이사입니다. 자, 세진중공업 오늘 보도록 할 텐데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 거고요. 자, 일단은 조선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 순환매가 돌고 있습니다. 거기다 이벤트 일정까지 더해지고 있는데요. 세계 최대 가스 전시회가 오늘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벤트 기대감도 더해지고 있고요. 자, 중요한 건 이 가스 전시회 좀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조선 3사가 모두 참가를 합니다. 근데 세진중공업 같은 경우는 이 조선 3사를 모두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어요. 자, 단순히 가스 전시회에 조선 3사 그냥 가는 게 아니라 가스 전시회를 통해서 친환경 선박을 공개를 하고 그러면서 수주로 연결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조선 3사를 모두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는 세진중공업에 당연히 수혜가 미쳐질 수 있기 때문에 그 기대감도 지금 반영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일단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강조드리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주식을 왜 하죠? 결국에는 수익을 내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우리는 두 가지를 잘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기업 분석을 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기술적 분석, 그러니까 차트 분석을 잘 하셔야 돼요. 그죠? 이 두 가지를 같이 하셔야 여러분들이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 이 두 가지 체크해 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벤트 아까 말씀드렸는데요. K조선 세계 최대 가스 전시회 총출동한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이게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규모의 가스 전시회입니다. 언제부터 언제까지 하냐면은 오늘부터 12일까지 진행을 합니다. 어디에서 진행을 하냐면은 이탈리아 밀라노에서 진행을 해요. 예. 밀라노에서 진행을 하고 여기에 지금 우리나라 조선 3사가 모두 참가를 했습니다. 예, 그러면서 수주 기대감도 더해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조선 기자재 중심으로 순환매가 돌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세진중공업 같은 경우는 어떤 기업인가 제가 또 정리를 했습니다. 자, 일단 세진중공업 하면은 조선 기자재 전문 기업으로 알려지고 있고요. 두 가지를 잘합니다. 첫 번째는 deckhouse. Deckhouse라는 건 선실 구조물이에요. 그죠? 그 다음에 카고탱크를 주력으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 한화오션을 모두 고객사로 두고 있기 때문에 가장 큰 수혜 기대감이 더해질 수 있는 게 바로 세진중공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얘는 완전 그냥 조선 기자재예요. 전체 매출의 99% 이상이 바로 조선 부문에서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자, 수주잔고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수주잔고가 거의 역대 최고치입니다. 지금 3,500억 정도 확보가 됐고요. 그 얘기는 뭐냐? 2, 3년치 생산 물량을 확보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전반적으로 굉장히 좋은 흐름 보여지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은 지금 시점에서 중요한 거는 사실 대응이에요. 대응. 그쵸? 과연 어떻게 우리가 가격 전략을 가지고 가야 이 종목을 우리가 수익으로 연결을 할 수 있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죠? 자, 이 가격 대응 전략 제가 말씀드리기 전에 상한가 종목 무료 신청 방법에 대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100% 무료로 지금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증권사 출신이기도 하지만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저는 유튜브 채널을 키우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지금 3년째 무료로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저는 일단 종목을 두 개로 나눠서 무료로 드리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핵심 공략주입니다. 핵심 공략주는 무엇이냐? 어느 정도 저희가 비중을 실어서 들어가는 종목들인데 보통 저평가 상태의 종목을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게는 100%, 많게는 200%까지 수익을 바라보고 들어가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는 제가 단기 공략주라고 드리고 있는데요. 단기 공략주이기 때문에 수급을 중점적으로 파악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자, 대표 종목들 하나씩 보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일단 여러분들한테 중요하게 말씀드렸던 거는 핵심 공략주인데요. 핵심 공략주 대표 종목 뭐 있죠? 바로 현대건설 있습니다. 자, 현대건설 제가 얼마에 드렸죠, 여러분들? 기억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현대건설은 제가 4월 8일날 드렸습니다. 그쵸? 자, 4월 8일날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시장에 관심에서 멀어져 있을 때 제가 드렸는데, 자, 4월 8일 언제입니까? 4월 8일이라 하면은 요날이죠. 자, 사실 거래량도 그렇게 크지가 않았습니다. 미리 드렸는데, 자, 요날이에요. 여러분들 보시면은 4월 8일날 시가가 35,000원, 종가가 36,200원 왔다 갔다 할 때 제가 35,500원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매수가도 좀 넉넉하게 드렸죠. 36,000원 이하에 매수하십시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얼마까지 갔습니까? 85,000원까지 갔습니다. 85,000원까지. 그쵸? 자, 요 4만원대도 안 되던 35,000원에 드렸어요. 제가 35,000원. 그죠? 35,000원에 저희가 매수하고 나니까 뭐가 들어와요? 대량 거래가 들어오면서 계속해서 상승 추세가 유지가 됩니다. 그쵸? 몇 프로 수익 냈습니까? 정확히 139% 수익을 내드렸고요. 자, 실제로 이 139% 수익을 다 기록하신 분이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강조드린 건 뭐냐면은 저평가 종목을 미리 공략하는 게 가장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자, 실제로 이 한 종목만으로 139% 수익 내신 분이 있습니다. 그쵸? 자, 여기 보시면은 519만원 버신 분이 있어요. 그쵸? 제가 4월 8일 언제 문자 드렸죠, 여러분들? 10시 39분, 10시 41분에 정확히 매수 문자를 드렸습니다. 그쵸? 저기 자세히 보시면은 문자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 한 종목만으로도 519만원 버신 분이 있어요. 이런 게 이제 공략주입니다. 저평가 상태에 미리 진입하는 것을 우리가 공략주라고 하고 있고요. 자, 마찬가지로 제가 공략주도 무료로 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은 단기 공략주는 무엇이냐, 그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기 공략주 종목 뭐 있죠? 최근에 하이드로 리튬이 있었습니다. 그쵸? 하이드로 리튬 언제 드렸죠? 7월 18일 날 제가 오전 9시 28분에 추천드렸고, 그 다음에 9시 30분에 매수 문자를 드렸습니다. 그쵸? 제가 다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문자를 드리고 있어요. 여기에 맞춰서만 대응하시면 되거든요. 7월 18일 언제죠? 7월 18일 요날입니다. 네.
요날 이제 대량 거래가 들어온 날인데, 자, 이날 보시면은 자, 시초가 얼마죠? 1340원. 그 다음에 상한가 가가지고 1687원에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얼마에 지금 매수를 잡아드렸냐면은 9시 30분에 정확히 1650원 이하에 매수하십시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쵸? 그 다음날에도 이제 상한가 가요. 그 다음날 이제 우리가 매수하고 나고 이날 상한가 가고 그 다음에 윗꼬리가 크게 달리는데, 윗꼬리가 크게 달리면서 얼마까지 가냐? 2800원 부근까지 가요. 그쵸? 이거 보시면은 2840원까지 가요. 2840원까지 가고, 제가 정확히 여러분들한테 1600원대에 매수를 잡아드리고 2500원 부근에서 매도를 드렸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정확히 수익이 얼마나 났습니까? 하이드로 이 한 종목만으로도 최소 50% 이상 수익이 났습니다. 그죠? 이런 게 이제 단기 공략주예요. 이거는 보시면 2, 3일 만에 이렇게 우리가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종목이 바로 단기 공략주다, 이렇게 보시면 좋습니다. 그쵸? 하이드로리튬 같은 경우는 최근에 리튬 이슈가 부각이 되면서 최근에 3,600원까지 갔는데, 우리는 이제 조금 짧게 수익 실현했어요. 1,600원에 매수 잡고 들어갔다가 그 다음에 2,500원에 매도를 했습니다. 그쵸? 이런 게 이제 단기 공략주입니다. 단기 공략주. 그쵸? 자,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A부터 Z까지 다 도와드리고 있어요. 자세하게 제가 문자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하이드로 리튬 단기 공략주라고 명시를 해드려요. 그쵸? 한 종목 매수 예정입니다. 7월 18일 날 정확히 문자 드렸죠. 자, 저는 여러분들한테 핵심 공략주면 핵심 공략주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단기 공략주는 이렇게 단기 공략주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나는 단기 공략주만 하고 싶다 하시면은 단기 공략주만 사시면 됩니다. 그죠? 이해하셨죠? 자, 제가 정리해드리면요. 두 가지를 여러분들한테 크게 무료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첫 번째는 핵심 공략주라고 해가지고 저평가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 대표 종목이 바로 현대건설. 그쵸? 최근에 이 한 종목만으로 519만원 버신 분이 있습니다. 수익률 139% 기록을 하셨고요. 상승 직전의 종목을 무료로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 010-7405-7876으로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숫자 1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돼요. 제가 아침, 점심, 저녁 제가 실시간으로 직접 체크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최대한 빨리 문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제가 핵심 자료도 드리고 있습니다. 핵심 자료는 무엇을 드리냐? 급등주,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추가로 유망 테마까지 더해져 있는 파일을 드려요, 제가. 그래서 핵심 자료 무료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010-7405-7876으로 이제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됩니다. 숫자 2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쉽죠? 숫자 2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내가 가진 종목을 종목 상담 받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자, 종목명을 저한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면은 삼성전자면 삼성전자, SK하이닉스면 SK하이닉스, 이렇게 그냥 종목명만 저한테 문자로 보내주시면요. 제가 해당 종목에 대한 가격 대응, 업종 분석, 실적 전망까지 전부 100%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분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한 종목 분석하는데 보통 한 30분 정도 걸려요. 그것만 여러분들이 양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종목 상담 그리고 상한가 직전의 종목도 제가 무료로 문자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010-7405-7876번으로 문자 하나씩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직접 24시간 실시간으로 체크를 하고 있어요. 아침, 점심, 저녁, 새벽, 뭐 평일, 주말, 공휴일 제가 항상 24시간 체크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 여러분들이 문자로 저한테 신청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100% 무료고요. 여러분들 최대한 빨리 신청하시는 게 그만큼 많은 정보를 얻어갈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많은 내용 전달드리고 있는데요. 사실 주식이 어렵지가 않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포커스를 두냐에 따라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고 손실로 마감을 할 수 있는데 제가 A부터 Z까지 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최대한 빨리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진중공업 같은 경우는 이미 너무 많이 올랐어요. 사실 연초에 얼마였죠? 자, 지금 여러분들이 한 가지 보셔야 되는 거는 연초 대비 상승률이에요. 자, 여기 보시면은 올해부터 지금까지의 상승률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연초에 얼마였죠? 연초에는 얼마 하지도 않았어요. 한 8,000원대 했습니다. 주가가 8,000원 전후로 왔다 갔다 횡보를 했는데, 자, 지금 얼마죠? 25,000원이에요. 단순 계산으로만 봐도 몇 배 올랐습니까? 3배 올랐어요. 3배. 그죠? 단순 계산으로 봐도 3배가 올랐어요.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은 지금 또 오늘 뭐가 나왔어요? 음봉 나왔죠. 여러분들 여기 보이십니까? 오늘 마이너스 1.9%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거기에다가 고점 대비 거래량이 급감을 했어요. 이건 무슨 시그널이죠? 자, 고점에서 거래량이 급감한다. 이거는 하락 추세의 시그널입니다. 예. 하락 추세로 전환한다는 시그널이에요. 그죠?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신규로 들어갈 자리는 아니에요. 오늘 제가 세진중공업 말씀드리는데 지금 사라는 말씀 절대 아닙니다. 지금 조심하셔야 돼요. 단기로는 조정이 나올 수가 있어요. 지금 사시면 물립니다. 그래서 보수적으로 대응을 하셔야 돼요. 그죠? 지금 공격적으로 대응할 자리가 아닙니다. 자, 지금 주가가 얼마예요? 고점이 25,000원. 오늘 주가가 23,000원이에요. 매수 메리트가 없어요. 그렇죠? 8,000원이 때나 좋았지 지금은 거의 다 선반영이 됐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조금 보수적으로 대응할 필요가 있겠고요. 자, 세진중공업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자, 지금 이제 최근에 계속해서 우상향한 것처럼 보이지만은 거래량이 급감을 했기 때문에 지금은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조심하셔야 되고, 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좀 심플하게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단기로 대응하셔야 돼요. 자, 자칫 잘못하다 보면은 이거 물립니다. 자, 어떻게 해야 되냐? round figure 가격, 앞전에 저항 매물대 역할했던 구간이 바로 2만원입니다. 그죠? 그래서 2만원 손절가 잡으시고요. 자, 그러면은 목표가 얼마죠? 전고점 25,500원 잡으시면 됩니다. 그죠? 지금 단기로 대응을 하셔야 돼요. 자칫 잘못하다 물릴 수가 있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렸고요. 자, 그러면 신규로 이 종목 말고 어떤 걸 사야 되냐? 얼마 전에 국회에서 노란봉투법이 통과가 됐어요. 그죠? 노란봉투법이 통과가 되면서 로봇의 수요가 증가할 것이다 전망이 나오고, 제가 이날 초반에 뭐 드렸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드렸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하루에 우리 12% 수익 실현한 거 기억나시죠? 자, 이런 종목을 사셔야 됩니다. 그죠?
자, 지금 무조건 갖고 있는다고 올라간 장세가 아니에요. 시장 안에서 움직이는 테마를 우리가 선제적으로 대응을 해야지 수익으로 연결될 수가 있습니다. 뭔지 아시겠죠? 시장 안에서 움직이는 테마를 공략을 하셔야 돼요. 제가 저번 주에 드린 종목 AI 기억나시죠, 여러분들? 지금 7% 수익 중이죠. 자, 그리고 제가 반도체 한 종목 드렸죠. 그죠? 예. 반도체 지금 몇 프로입니까? 반도체 지금 13% 수익 중이죠. 오늘 반도체 소재 부품 장비 굉장히 좋았습니다. 선제적으로 대응을 하셔야 돼요. 내일 같은 경우는 제가 자율주행 한 종목 드리려고 준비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방산주 한 종목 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그죠? 100% 무료로 제가 3년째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아, 나도 수익 좀 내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위에 번호 010-7405-7876으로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아침, 점심, 저녁, 새벽까지 실시간으로 체크하고 있으니까요. 100% 무료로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앞전에 신청 못하신 분들 이번 기회에 꼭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